캐스팅 과정을 좀 들어봤는데 사실 저는 이제 아마 이제 우리들 모습도 이 카메라로 찍어서 스크린에 펼쳐 보이면 아마 이제 그 짱아와 그리고 또 이제 그 장하다의 그 온도차가 있을 것 같아요. 가족들한테 어떻게 대하세요? <laughs> 네. 밖에서 이제 소셜하게 사회적으로 관계를 맺을 때 그 상냥한 그런 그 얼굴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일 텐데 그 온도차를 이 영화에서 거의 1인 2역 하듯이 표정을 바꾸면서 연기를 하셨어요. 이 장하다 짱아 사이로 오가는 그 연기가 어땠는지 그 캐릭터 어떻게 해석하셨는지.
이제 유튜버 짱아일 때는 이제 어떤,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연기를 할 때 어떤 다른 인물이 되려고 한다기보다 제 안에서 어떤 그런 캐릭터랑 비슷한 면이 이제 그런 면을 찾아서 제일 극대화를 이렇게 시키려고 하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제 짱아의 그 유튜버였을 때의 모습은 좀 제가 친한 친구들이랑 있을 때 텐션과 좀 비슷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근데 그걸 더 이제 몇 배로 이렇게 끌어올리긴 했는데 그렇게 하면서 했고 또 이제 또 장하다일 때는 실제로 이제 네.
가족과 같이 있을 때?
<laughs>
네.
이제 가족들에게 받았던 상처들, 이제 이런 그런 순간들이 누구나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좀 그런 것들을 많이 떠올리면서 이제 하다와 저의 어떤 교집합 같은 부분들을 찾으면서 이렇게 해나갔던 것 같아요.
감독님이 같이 이제 연기하시면서 그 이주영 배우가 보여준 그런 그 다채로운 거에 대해서 와, 정말 장하다. 정말, 아, 정말 이주영 배우 캐스팅을 잘했다 느끼신 순간이나 어떤 장면들이 있다면 어떤 거였을까요?
장면이라고 하니까 지금 딱 떠오르는 게 있어요. 그 영화에서 거의 이제 끝부분인데 그 윤시내 선생님이랑 이제 딱 마주하는 장면 있잖아요. 거기서 엄마를 대신해서 이 장하다가 막 항변처럼 하잖아요. 그 장면이 그랬던 것 같아요. 이 장면은 사실은 제가 쓸 때 이 장면 자체를 내가 정말 왜 시나리오 쓸 때랑 또 만들고 나서 또 영화를 봤을 때 되게 제가 썼지만 다르게 의미가 읽히기도 하고 오히려 내가 그 영화를 통해 또 배우기도 하고 이 장면 사실은 이런 거였겠구나 이런 이제 경우들이 있잖아요. 그런 순간들이 있는데 그 장면이 저한테는 그랬거든요.
이게 사실은 이렇게 중요하고 이런 대목이었구나를 사실은 주영 배우님이 만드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했을 때 되게 그래서 의외의 눈물 포인트고 저는 편집하면서 이상하게 거기서 울컥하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아, 이건 주영 배우님이 진짜 혼자 어떤 이거를 이 텍스트를 혼자 어떤 해석을 해서 나와는 조금 다르게 해석을 해서 이런 식으로 보여주셨구나. 이 씬은 진짜 온전히 배우님이 만드셨겠다. 만드신 게 맞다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, 배우들의 어떤 캐스팅을 통해서 그리고 또 연기를 통해서 영화의 톤이 이렇게 서서히 드러나고 마지막 최종 결과물 관객과 소통하기까지 다가오는 것 같은데, 사실 이제 이 작품은 아까 이제 주영 배우가 처음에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서 매력적으로 다가왔다라는 말씀도 해주셨지만 형식적으로도 굉장히 좀 재미있는 그 지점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영화의 형식에 대해서는 가장 많은 경험을 또 짧은 기간 안에 한 배우이기도 하잖아요. 몸값 보셨죠?
네.
그러니까 이주영 배우가 한국 영화계의 파란을 일으킨 단편. <laughs> 네, 파란을 일으켜서 원씬 원컷으로 찍었던 그 작품에서 너무 훌륭한 연기를 보여줬었고, 그 이후에 이제 그 삼진그룹 영화 토익방 같은 경우는 시대극으로 또 이제 그 안에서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줬고, 독전이나 또 이제 또 독립영화 액션 히어로 같은 데서는 장르로 주는 쾌감 같은 것들을 충분히 느끼게 해줬는데, 이번 작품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로드무비라는 형식 안에서 드라마를 펼치는데, 그 연기를 할 때 그 형식 안에서 배우가 어떤 점에 그 어려운 지점이나 아니면 도전 지점, 즐거움 이런 것들이 있으셨는지.
액션 히어로.
그동안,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동안, 그러니까 윤시내가 사라졌다 이전에 이주영 배우는
<laughs> 윤시내가 이전, 네.
이전에 이주영 배우는 약간 캐릭터가 보여졌던 것 같아요. 그냥 그 캐릭터가 보여졌었는데, 물론 이 장하다라는 친구도 엄청 캐릭터가 이제 되게 개성이 있는 친구지만, 아, 이주영이라는 배우의 어떤 인간적인 모습을 더 보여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전부터 제가 되게 가족 이야기 같은 걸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, 그래서 아, 이 작품을 하면서 이런 것들을 좀 더 내가 다른 모습들을 보여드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, 좀 욕심도 생겼고, 특히 저는 이제 휴게소 씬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씬에 되게 욕심이 많이 났었어요.
네.
되게. 네.
사실은 이제 로드무비란 얘기를 꺼낸 이유가 그냥 한 공간 안에서 그 연기를 하거나 프로덕션을 진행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. 진짜 몸값 같은 영화를 찍으면서도 많은 고통을 <laughs> 겪으셨겠지만 사실 로드무비는 이게 무슨 일이 발생할지 이 영화 속의 인물들도 알 수 없는 그 가정 안에 놓여 있긴 하지만 실제로 이 프로덕션을 진행하는 그 감독님과 스태프 배우분들도 마찬가지의 고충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런데 이 영화가 그 감독님의 한국영화 아카데미 장편 연구 과정에서 만들어진 작품이잖아요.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내가 연출을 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의 그러니까 백업이 되어 있다라던가 아니면은 좀 이제 그렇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었다라는 것들 장점이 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 지점과 실제로 이제 이 안에서 연출을 한다는 게 어떤 도움이 되셨는지.
도움이 됐던 것보다 지금 이렇게 힘들었던 기억이 나죠.
네.
<laughs> 일단 기억이 나는 것부터 얘기를 해보면. 기억이 나는, 네, 네.
짠해서?
근데 그 힘든 것도 다 도움이 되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 맞아요. 맞아요. 그럼 거기서부터 한번 이어가 볼게요. <laughs> 좋은 걸로 이렇게.
네.
맞아요. 이게 로드무비잖아요, 이 영화가. 그래서 로드무비는 진짜 그 우여곡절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근데 사실은 이 영화를 쓰는 그 시점부터 모든 게 다 우여곡절이었거든요.
<laughs> 네.
이 제작 과정, 후반까지 단 한순간도 쉬었던 적이 없을 정도로 이 정도면 나 너무 심한 거 아닌가? <laughs> 이럴 정도로 되게 다사다난했고 그랬는데 일단은 이 장편 과정에서 들어와서 3개월간 이제 시나리오를 쓰면서 그 10편 중에 이제 6편을 또 뽑는 그 과정을 또 견뎌야 했어요. 근데 그게 일단 저한테는 엄청 큰 시련 같은 거였는데
서바이벌이니까.
서바이벌이니까. 지금 이제 폐지가 됐어요. <laughs> 근데 처음 하고 이제 끝난 어떤 제도였는데 그 기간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그런데 그 힘든 만큼 그때 엄청나게 많은 걸 배웠죠, 당연히. 저는 일단 장편을 처음 써봤고 제가 이제 정규 과정을 졸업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, 아, 다음 다음에 바로 이제 이 장편을, 예, 도전을 한 거기 때문에 처음 써봐서 물론 제가 부족한 게 너무 많았죠. 근데 제가 약간 스타일이 그냥 몸으로 부딪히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부딪혀야지 난 한다. 그러니까 제가 환경 속에 확 그냥 들어가 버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얼마나 혹독한지 아니까 <laughs> 들어갔어요. 그래서 뭐 내가 뭐 찍지 못하더라도 여기서 난 분명히 또 되게 힘들지만 큰 걸 얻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갔고 역시나 힘들었고 그리고 그 10편 중에 어쨌든 탈락한다라는 그 위기감과 그 긴장감이 계속 있으니까 3개월 동안. 게다가 저는 되게 못했고 <laughs> 늘 나머지 반이었고 그게 너무 커서 그래서 어쨌든 저만큼 이렇게 시나리오 초고에서 아니 트리트먼트에서 결국 이 완고가 나기까지 이렇게까지 많이 바뀐 이 낙차가 큰 시나리오는 아마 이 작품밖에 없었을 거고 예, 한 선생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.
아, 네.
이 작품은 트리트먼트 없다 <laughs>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완전 달라지고 그러니까 그 사이에는 정말 지난한 것들이 많이 있었겠죠, 막. 그래, 그렇게 됐고 마지막 이제 마감 그 심사 때 제가 또 처음 거의 초고처럼 확 고친 거예요.
아,
예, 그때 장하다도 유튜버가 됐고 로드무비도 됐고 뭐 전설에 가서 사라지기도 하고 그 모든 것들이 그때 이제 되게 파편적으로 있었던 이야기들이 이제 딱 꿰어진 거죠, 그때.
아,
그래서 사실은 좀 모두가 또 뜨악할 만한 또 새로운 <laughs> 뭔가를 써갖고 근데 그게 정말 기적처럼 심사 때 통과가 돼서 사실은 저 약간 당연히 탈락하는 사람이다라는 그게 모두의 인식 속에 있었는데 <laughs> 되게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저 항상 위로하고 이랬는데 그랬어요.
<laughs> 네.
그래서
네 편 중에 이제 들 수도 있었던. 근데 나머지 반은 뭐예요?
유력 후보였죠, 내 편 중에.
나머지 반은 그러면은?
나머지요?
아니, 아까 나머지 반이라고 항상.
아, 나머지 반, 이거는 이제 저희 10명 저희 기수 동기들끼리 그런 얘기를 많이, 그러니까 솔직히 알잖아요.
네. 네.
이 작은 커뮤니티 안에서 저희는 <laughs> 크리틱이라는 걸 하기 때문에 이 시나리오가 총 4번의 마감이 있고 4번의 이제 크리틱이 있어요.
네.
그때마다 이제 그게 있어요. 그 뭐지? 떨어지고, 합격 여부가 이제 뭐
당락이 결정되는 게.
결정이 된다 했는데 물론 계속 계속 바뀌긴 했어요.
네. 네.
그랬다가 다 모두가 뭐 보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떨어뜨리지 않고 있긴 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 critique 속에서 그 반응을 보면 알잖아요.
네.
이 시나리오의 반응들을 보면은
음.
<laughs> 암묵적으로 지금 굉장히 비판을 많이 받고 지금 <laughs> 네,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었고 저도 어쨌든 인정하는 부분이 있을 정도로 시나리오를 너무 많이 헤매고 있는 이제 시기여서 그 밤 아카데미의 밤에 불이 꺼지지 않는 그 몇 군데 강의실이 있었고 저도 그 중에 하나였고 그 분 <laughs> 그 분과 항상 이제 새벽 2시까지는 딱 쓰고 가자.
네. 아.
막 졸음이 와도 막 서로 깨워주면서 이러면서 저희끼리 저희 안에서 나머지 반이라고 하고 그랬었거든요.
네네네. 네. 그 나머지 반 감독님 중에 그러면은 만드신 유일한 분?
네.
아니면 나머지 분들도 만드셨나요? 나머지의 나머지 분들도? 네. <laughs>
조금 애매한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